색깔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애터미 황진희입니다. 어, 여러분 애터미 녹차 드셔보셨나요? 어, 제가 녹차를 마시기 시작한 건 물을 너무 안 마시는 습관 때문에 사실 마시기 시작했어요. 차를 마시게 되면 아무래도 물을 조금 더 마시게 되기 때문에 마시기 시작한 게 애터미 녹차였는데 어, 진짜 이 애터미 녹차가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어, 요즘에 그 다들 카페나 커피숍 같은 데 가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친구 집에 갔더니 차 종류가 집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커피숍에도 갈 수 없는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어, 꼭 만나야 될 사람들은 집에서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집에 차 종류를 많이 구입을 해놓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 녹차가 예전에 마트나 슈퍼에서 뭐 현미녹차나 그냥 녹차 티백으로 구매를 해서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진짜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 맛이더라고요. 정말 누구에게나 어, 대접을 해도 어, 손색 없을 명차가 될 것 같은 제품이라 어, 소개해드리려고 왔고요. 어, 애터미 녹차는요, 매년 이른 봄인 사월에 제주, 제주도의 유기농 다원에서 채엽한 어린 새순으로 제조한 명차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구입해서 드셔보시기를 정말 추천을 하는데요. 이게 그냥 일반 티백이 아니고 삼각 피라미드 여과망에 들어있어요. 녹차 박스 안에 하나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하나를 뜯어보시면 이렇게 삼각 피라미드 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약간 투명한 느낌의 망이거든요. 이 안에 그 녹차 잎이 들어있어요. 실제로 녹차 잎을 우려내서 어, 차를 마시는 것과 같은 어, 향과 맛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어, 드셔보시면 정말 굉장히 깊고 음, 고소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요즘에 녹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큰 텀블러에 녹차 티백 하나를 퐁당 해서 이 티백을 퐁당 해가지고 이렇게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 이거를 두 번? 두 번 가득 물을 넣어서 우려 마셔요. 그렇게 해서 이거 이 큰 병을 두 병을 따뜻한 물을 마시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또 제가 저녁에는 또 애터미 보이차를 여기다가 물 한가득 해가지고 보이차 한 포를 타서 마시거든요. 그래서 어, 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우선 물을 굉장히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제가 별명이 염소라고 할 정도로 물을 안 먹고 살았는데 어, 진짜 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게 되니까 지금 굉장히 건조한 계절이잖아요. 이렇게 건조한 계절인 겨울에도 어, 피부가 마를 틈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녹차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효과를 주는지 어, 녹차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간, 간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녹차에 풍부한 카테킨 성분이 간 염증에 대응을 해서 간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충치에도 좋다고 합니다. 어, 녹차에 풍부한 카테킨 성분이 충치를 일으키는 박테리아에 대응할 뿐만 아니라 입냄새 제거 효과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치약에도 녹차 성분이 보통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이제 녹차를 요즘에 많이 마시면서 실제로 느끼거든요. 어, 자고 일어났을 때 이제 보통 입냄새가 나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많이 줄어드는 느낌이고, 어, 녹차 우려낸 물로 가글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녹차로 가글을 하면 어, 충치 예방에도 좋고 감기 바이러스를 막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능도 있는데요. 어, 하버드대학교 공공보건대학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녹차를 장기간 규칙적으로 마신 사람의 경우 혈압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노화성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알츠하이머나 치매 같은 노화성 뇌질환이 어, 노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에 하나잖아요. 어, 사실 그러니까 저도 사실 굉장히 많이 걱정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건망증이 좀 많이 심한 편이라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녹차 많이 마셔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로 콜레스테롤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녹차를 꾸준히 섭취를 하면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아지고 어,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아지는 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애터미 보이차에도 어, 있는 효과와 같은 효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콜레스테롤 수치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당뇨병에 좋다고 해요. 어, 녹차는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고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 항암 작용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 녹차의 떫은 맛을 내주는 카테킨 성분이 암의 성장을 늦춰주고요. 위암이나 대장암 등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바로 피부관리인데요. 어, 녹차가 화장품의 재료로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어, 녹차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이 노화와 자외선으로부터 어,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요. 각종 감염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녹차팩 같은 경우는 피부 염증이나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어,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녹차팩 많이 하고 있는데 조금 이따가 어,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과 카페인 성분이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요. 신진대사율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녹차 우리가 매일매일 마셔주면 정말 좋겠죠.
어, 시중에 녹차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좋은 녹차를 고르시는 법은 어, 이런 녹차나 허브티 종류 제품들은 너무 오래 두시면은 향과 맛이 가벼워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녹차를 자주 드시는 분이 아니시라고 하면 너무 한꺼번에 많이 구매해 두시는 것보다는 그냥 소량씩 구매를 해서 드시는 것이 좋고요. 제품을 구매를 하실 때는 꼭 유기농으로 재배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애터미 제품은 애터미 유기농 녹차예요. 그러니까 믿고 구매하셔서 어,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녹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커피보다는 적지만 카페인이 어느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카페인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늦은 시간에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또 이 녹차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어, 저는 요즘에 녹차를 마시게 되면서 녹차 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녹차 팩을, 티백을 처음에 여기서 꺼내서 어, 바로 이렇게 차로 마시지는 않고 처음에 이렇게 작은 접시에다가 살짝 우리거든요. 따뜻한 물에. 그래서 이렇게 물을 조금 넣고 조금 우려내요. 그 다음에 어, 이 우려낸 티백을 다시 텀블러에 넣어서 이 텀블러에 넣어서 녹차로 다시 우려서 마시고요. 이 우려낸 녹차물은 애터미 화장솜을 이 누-, 우려낸 녹차물에 애터미 화장솜을 어, 담궈줍니다. 자, 이렇게 담궈주고요. 담궈준 다음에 이게 물이 따뜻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어, 냉장고에 저는 한 십 분 이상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 어, 저녁에 깨끗하게 클렌징하고 세안을 다 마치신 후에 이 시원하게 냉장고에 식혀진, 어, 녹차 화장솜을 꺼내서 피부에다가 붙여주시면 되는데, 양볼에 두 개, 그리고 이마, 턱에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그 이 화장솜으로 피부결대로 피부를 닦아내 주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남은 녹차수를 피부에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어, 기존에 바르시던 스킨케어를 똑같이 발라주시면 돼요. 제가 조금 예민한, 그러니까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조금 피부에 안 맞는 게 있으면 바로 올라오는데, 제가 지금 꽤 며칠 동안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피부 트러블 전혀 없고요. 약간 피부가 깨끗해지고 맑아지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녹차 팩입니다.
아, 그리고 이 녹차 팩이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좋고요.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를 진정시키고 노폐물 제거하는 데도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한 번씩 꼭 다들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드시고 난 녹차 티백은 잘 말려 놓았다가 어, 운동화나 구두나 신발 안에 넣어 두시면 신발의 습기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냄새 제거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리고 같은 원리로 잘 말려서 또 냉장고에 넣어두어도 항균과 탈취 효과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 있는데요. 어, 전날 뭐 많이 먹었거나 잠을 못 잤거나 해서 얼굴이 막 붓고 눈이 부었을 때 쓸 수 있는 팁인데요. 다 마신 녹차 티백을 어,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보관을 한 뒤에 아침에 눈이나 얼굴에 이렇게 올려놓고 오 분 정도 얹어주면 붓기를 빼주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우리의 건강에도 좋고 미용에도 좋은, 어, 애터미 유기농 녹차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저도 요즘 매일매일 녹차를 마시고 팩도 하고 하게 되면서 굉장히 건강해지고 상쾌해지는 기분이라서 너무 좋았고요. 많, 어, 많은 분들도 해보시면, 드셔보시면, 어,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오늘도 애터미 유기농 녹차 많이 많이 드시고, 어, 건강해지시고 다들 예뻐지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